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만 언급하고 넘어가면 문장 성분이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았습니다. 자, 문장 성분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제 문장을 구성하는 어떤 구성원들을 문장 성분이라고 부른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 종류에는 주어, 서술어, 목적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다고 했고, 물론 이 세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도 있지만 그것은 나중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문장 구조 분석이란 무엇이냐? 그러면 이렇게 주어, 서술어, 목적어 등 이런 문장 성분을 구분 짓는 일을 문장 구조 분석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그 뒤에 이어서 또 중요한 개념 한 가지를 더 배워보도록 할 건데 수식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수식은 설명보다 먼저 예시를 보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나는 영화를 봤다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친구한테서 이런 문장을 본다면, 다시 이런 문장을 듣는, 이런 말을 듣는다면 어떤 부분이 조금 더 궁금할 수 있을까요? 아마도 여러분들이 무슨 영화를 봤는지가 좀 궁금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친구는 무슨 영화를 봤는지를 좀 더 이제 보충해서 얘기를 해줄 수 있겠죠. 그러면 나는 코믹 영화를 봤다, 또 나는 공포 영화를 봤어. 뭐 이렇게 그 영화의 장르를 얘기를 해줄 수가 있을 거고요. 또는 나는 재밌는 영화를 봤어, 나는 슬픈 영화를 봤어. 그러면 이렇게 재밌는, 슬픈, 즉 영화를 보고 나서 들었던 어떤 느낌이나 감정을 담아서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을 거고, 또는 나는 어제 개봉한 영화를 봤다, 또는 나는 2시간짜리 영화를 봤다. 이렇게 이제 이런 말들도 이제 얘기를 해줄 수 있을 거고, 또는 난 유명한 감독인 봉준호 감독이 만든 영화를 봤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해줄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렇게 지금 공통적으로 여기 보면 밑줄 그어놓은 이 문구들이 지금 각자가 영화라는 이 영화 앞에서, 이 영화라는 요 단어 앞에서 이 영화가 어떤 영화인지를 갖다가 앞쪽에서 뒤에 있는 영화를 갖다가 이렇게 의미를 더해주고 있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이제 영화를 보긴 봤는데 어떤 영화를 봤는지 그것을 좀 특징을 이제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자, 이런 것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수식이라고 부릅니다. 수식. 수식. 그래서 이것이 무엇인지를 글자로 정리를 해보면 이제 사람이나 사물을 말을 할 때 그것이 어떤 사람인지 또는 어떤 사물인지를 더해서 함께 말해주는 것을, 이것을 바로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수식이라고 부른다는 겁니다. 그럼 수식에 관해서 추가적인 예시를 들어보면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자, 민지는 피자를 먹었다. 근데 어떤 피자를 먹었느냐? 엄마가 만든 피자를 먹었다.
나는 사과를 먹었다. 근데 어떤 사과를 먹었느냐? 어제 씻어 놓은 사과를 먹었다. 그러면 여기서는 각각 엄마가 만드니 뒤에 있는 피자의 의미를 네, 피자가 어떤 피자인지를 조금 더 더해서 얘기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어제 씻어 놓은이란 말이 뒤에 있는 사과가 어떤 사과인지를 조금 더 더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수식이라고 부릅니다. 자, 근데 학생들 입장에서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한 가지가 있을 거라고 선생님 생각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 있는 이 두 문장이죠. 자, 이 사과는 빨갛고 크다. 또는 이 사과는 맛있다. 이 문장인데, 자, 왜 어떤 점에서 헷갈릴 수 있느냐? 선생님, 이제 학생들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그러면 이 문장에서 빨갛고 크다라는 말과 맛있다라는 말도 앞에 나와 있는 이 사과가 어떤 건지에 대해서 지금 말을 해주는 거니까 이것도 수식인가요? 라고 궁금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결론부터 얘기를 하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수식이라고 부르지는 않아요. 자, 이런 걸 수식을 부르지 않고 여기 있는 자, 빨갛고 큰이랑 맛있는이 뒤에 있는 사과를 수식을 해주고 있죠. 이런 것은 우리가 수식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공통적으로 어떤 사과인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지만 수식이라고 부르지 않는 경우와 수식이라고 부르는 경우는 어떤 차이가 있는 걸까요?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자, 문장 구조를 한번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이렇게 나눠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문장에서 이 사과는이란 말이 주어이고, 그러면 이 사과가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이 보라색인 빨갛고 크다와 맛있다라는 말은 이 지금 주어의 상태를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서술어라고 부릅니다 하는 겁니다. 네. 자, 근데 반면에 우리 밑에 있는 이 문장은, 자, 나눠보면 나는이 주어이죠. 그 다음에 먹었다가 서술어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무엇을 먹었는지를 얘기해 주는 부분, 요 빨갛고 큰 사과를과 맛있는 사과를은 목적어가 되죠. 자, 그러면 어떤 얘기냐? 이게 어떤 사물인지를 얘기를 해주더라도 서로 문장 성분이 다른 경우에는 이것을 우리가 수식이라고 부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반면에 우리가 수식이라고 부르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 이 어떤 사과인지 어떤 사물인지를 얘기해 주는 부분이 같은 문장 성분에서 함께 있을 때 요거를 우리가 수식이라고, 이것은 우리가 수식이라고 부른다라는 거죠.
그래서 헷갈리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 자, 다시 한번 글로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자, 어떤 사람, 사물인지를 더해주더라도 그것이 문장 성분이 서로 다를 경우에는 수식이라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자, 이번 영상과 그 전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준 것을 이렇게 조금 요약 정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것을 여러분 보고 외워야 된다라고 선생님이 얘기를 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배웠던 것을 한번 더 정리를 한다는 차원에서 한번 보는 거니까 이제 편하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문장 성분이라는 것에 대해서 배웠었죠. 자, 문장 성분이라는 것은 뭐였냐면 문장의 구성원들을 얘기를 하는 거였습니다. 그러면 그 문장 성분의 종류는 어떤 것이냐면 주어, 서술어, 목적어 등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문장 구조를 분석한다는 것은 무엇이냐? 이 문장을 보고 문장 성분을 구분하는 일 또는 구분 짓는 일을 문장 구조 분석이라고 한다 그랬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개념으로 수식에 대해서 배웠죠. 자, 수식은 뭐냐면 사람이나 사물을 말할 때 그것이 어떤 사람인지 또는 어떤 사물인지를 더해서 함께 말해주는 것, 이것을 수식이라고 부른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요 개념, 요 용어들과 이 용어들의 개념들을 여러분들이 외울 필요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조금 다시 헷갈린다거나 아니면 다시 한 번 더 읽어보고 싶을 때는 영상을 한 번 더 찾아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영상과 그리고 이전 앞선 영상에서는 아마 여러분들이 이렇게 느꼈을지도 모르겠어요. 영어 공부를 위한 설명인데 영어 예문들은 안 나오고 한국어 예문들 많이 나왔었네? 이제 이런 느낌을 받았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여러분들의 어떤 개념 이해를 돕기 위해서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두 영상에서 배웠던 뭐 문장 성분, 뭐 문장 구조 분석, 수식 이런 말들이 여러분들에게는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이것들을 갖다가 영어 예문을 가지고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그 개념 이해가 좀 잘 안 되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개념 이해가 좀 더 잘 되라고 일단은 한국어 예문들만을 가지고 선생님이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부터는 영어 예문들을 같이 보면서 다시 한번 더 이제 개념 이해를 하게 될 텐데, 이 개념들이 도대체 영어 공부에서 왜 중요한지를 이제 다음 영상에서부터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줄 겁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듣느라 수고 많았습니다.